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. 어, 우리나라에서 백십오 년 된 학교면은 언제쯤인가요? 백 년이 넘은 그런 학교가 아직도 있나 봐요. 그런 백십오 년이 된 학교에서 근무하다가 나, 내가 천식이 걸렸다라고 하는 교사가 있었습니다. 이 교사가 그 공무상 질병에 해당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하는 겁니다. 아, 그, 어, 백십오 년 된 학교에서 근무하다가 천식 진단을 받은 고, 교사에 대해서 공무상 질병을 인정해줘야 된다, 이런 판례가 나왔습니다. 어, 서울행정법원에서는요, 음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날 그 교사가 인사혁신처장을 상대로 제기한 공무상 요양 불승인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했습니다. 이 원고는요, 그러니까 그 교사죠. 이천십오 년 삼월에 임용돼서 이 초등학교의 교사로 근무하던 중에 일 년 후, 그러니까 일 년도 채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 임용돼서 이천십육 년 이월에 천식 처분을 받았으니까 뭐 한 십일 개월, 어, 됐는데, 그 원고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인사혁신처에 이 초등학교의 노후화된 건물에서 발생한 먼지 등에 노출돼서 내가 천식, 폐렴, 알레르기 비염, 뭐, 어, 알레르기 비염, 그 다음에 만성 비염 이런 것이 발병됐고 악화됐다라고 주장하면서 공무상 요양을 신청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인사혁신처에서는요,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, 노후화된 건, 어, 건물에서 근무했다고 해서 그 교사에게 그런 병들이 발생, 발병했다라고 하는, 어, 의학적 증거가 없다. 그리고, 어, 건강보험 요양 내역상 그 과거력이 확인된다는 점을 고려해 보면은 이 그 교사의 그 천식은 공무하고는 상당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거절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교사가 이것에 불복해서 소송을 제기를 했죠. 어, 이에 대해서 우리 행정법원은요, 이 초등학교가 천구백오 년에 개교해서 이 교사가 공무상 요양 신청을 할 당시에 약 백십오 년이 된 건물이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매우 노후화됐고 먼지도 많이 발생한 환경이었다. 그리고 이 교사는 임용 직전에 실시한 신체검사에서 호흡기 관련해 특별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. 그런데 이 학교에 근무하기 시작한 지 약 팔 개월 만에 이런 증세를 겪게 됐고 결국은 천식 진단을 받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, 어, 인사혁신처에서는 그, 이 교사가 집먼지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없었다는 것을 주장을 했는데 그거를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천식과 이 공무와의 상당 관계는, 어, 어, 인정할 수 없다. 이제 이 인사혁신처의 주장이죠. 그러니까 어, 이 교사가 집먼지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이런 게 있어야 이 학교에서 그 먼지 때문에 천식이 생겼다고 하는 게 인정이 되지, 그런 알레르기 반응도 없던 사람이 어떻게 이걸로, 어, 천식이 생겼냐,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한 거, 하고 안 받아줬던 겁니다.
또 이 감정에 따르면 다량의 먼지를 계속 흡입함으로써 천식 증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 소견을 비춰본다면 이 인사혁신처의 주장만으로 공무와 이, 이 먼지와 상당 인과관계를 부정할 수 없다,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행정법원에서도 천식 말고 이제 아까 뭐 다른 그 상병에 관한 것도 이 교사가 많이 이제 주장을 했던 모양이에요. 그런데 다른 것은 어, 불승인을 해서 어, 인사혁신처의 처분이 적법하다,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예, 그렇죠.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모든 사건은 case by case, 각각의 그 사람의 상태와 증세와 그 환경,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아직까지 구독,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
오, 짧.